들어와, 들어와. 한준혁입니다. 어, 이번 한준혁을 이겨라 일 대일 콘텐츠를 삼성 썬더스 홈구장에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삼월 이일 토요일 오후 세 시 부산 케이티와의 삼성 썬더스 홈 경기 때 진행할 예정입니다. 참가 방법은 그 옆에 나오는 제 이메일로 성함과 전화번호, 뭐 삼월 이일 홈경기를 예매하시고 좌석 정보를 저에게 보내주시면 경기 전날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참가하신 모든 분들에게는 삼성 썬더스에서 소정의 기념품이 전달될 예정이고, 저를 이기시는 분에게는 좋은 선물이 준비되어 있으니 많은 신청 부탁드리, 부탁드리겠습니다. 삼월 이일 날 오셔서 저랑 같이 삼성 썬더스 경기도 보시고 선수들이 만든 코트에서 같이 농구도 하고 즐거운 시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즈아!